안녕하세요. 책 읽는 생각부자입니다. 오늘은 할 엘로드의 미라클 모닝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할 엘로드는 우리 모두에게 역경을 극복하고 가장 비범한 삶을 창조할 역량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 산 증인입니다. 그는 가장 빛나던 스무 살의 나이에 음주운전을 하던 대형 트럭과 정면으로 충돌했고 육 분간 사망했으며 열한 구대의 골절과 영구적인 뇌손상을 입었습니다. 다시는 걸을 수 없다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의사들의 진단을 거부하고 피해자가 되는 쉬운 길로의 유혹을 뿌리쳤습니다. 육십육 년 전통의 미국 주방용품 전문회사 컷코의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린 영업의 달인, 울트라 마라토너, 베스트셀러 작가, 힙합 아티스트, 남편, 아버지, 그리고 세계적인 동기부여 전문가로 거듭났습니다. 미국과 캐나다에서 지난 십여 년간 십만 명이 넘는 청중에게 강연을 통해 영향을 주었고 수십 개의 텔레비전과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했습니다. 기적은 절망으로부터 온다는 저자의 말처럼 극적인 변화는 언제나 위기의 순간 이후에 찾아오는 듯합니다. 하지만 저자가 겪었던 신체적 죽음과 경제적 죽음의 두 경우처럼 생사를 넘나드는 절망으로부터 깨달음을 얻기 전에 그의 경험을 교훈 삼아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기적의 아침을 준비해 보는 건 어떨까요? 미라클 모닝을 처음 도전해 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저자의 기적의 육 분을 꼭 실천해 보시길 추천드리며 미라클 모닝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침을 잃어버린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범한 삶을 받아들이고 삶이 그들에게 주는 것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일 뿐입니다. 심지어 사업처럼 어느 한 방면에서 크게 성공한 사람도 건강이나 인간관계 같은 다른 방면에서는 평범함에 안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다고 해서 당신까지 원하는 것보다 못한 상태에 적당히 안주해야 한다는 법은 없습니다. 그 대부분의 사람들에 당신의 친구, 가족, 동료들이 포함된다고 해도 말입니다. 당신은 삶의 모든 부분에서 동시에 눈부신 성공을 거두는 몇 안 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행복, 건강, 돈, 자유, 성공, 사랑, 정말 이 모두를 가질 수 있습니다.
만약 삶의 성공, 만족, 성취 정도를 영부터 십까지 등급을 매긴다면 우린 모두 십 등급을 원할 것입니다. 당신이 곧 깨닫게 될 사실은 십 등급의 성공을 성취하는 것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간단하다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부분에서 십 등급의 성공을 창조하고 이끌어내고 성취하고 유지하는 십 등급 사람이 되기 위해 매일 목적의식을 가지고 시간을 투자하면 됩니다. 내가 만약 이 모든 게 아침에 어떻게 일어나는지에서 시작된다고 말한다면 삶의 모든 부분에서 당신이 진정 원하고 또 누릴 자격이 있는 성공을 이뤄낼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다면 제 말을 믿기나 할까요? 아마 못 믿는 사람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미 지쳐본 경험이 있습니다. 고장난 삶과 관계를 고쳐보려고 가능한 모든 방법을 시도해 보았지만 여전히 원하는 곳에 있지 않습니다. 이해합니다. 나도 겪은 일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모든 것을 바꾼 몇 가지를 배웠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손을 내밀어 이쪽으로 건너오라고 초대하고 싶습니다. 이쪽에는 좋은 정도가 아니라 상상으로나 가능했던 아주 특별한 삶이 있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당신도 엄청난 수준의 건강, 부, 행복, 사랑과 성공을 이루고 유지할 가치와 자격과 능력이 있습니다. 이 진실을 품고 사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삶의 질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가족, 친구, 고객, 동료, 아이들, 그리고 당신과 상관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당신이 그 사람들에게 미칠 영향력 때문입니다. 적당히 안주하는 것을 멈추기 위해 그리고 바라던 개인적, 직업적, 경제적 성공을 이루기 위해 일단 매일 되어야 마땅한 사람, 원하던 성공의 등급을 끊임없이 끌어당기고 창조하고 유지할 자격과 능력이 있는 사람이 되는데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매일 어떻게 일어나고 어떻게 아침을 보내는지가 성공의 등급에 엄청난 영향을 끼칩니다. 집중력 있고 생산적이고 성공적인 아침은 집중력 있고 생산적이고 성공적인 날들을 만들어냅니다. 같은 방식으로 집중력이 결여되고 비생산적이고 평범한 아침은 집중력이 결여되고 비생산적이고 평범한 날들과 평범한 삶의 질로 이어집니다.
그저 아침에 일어나는 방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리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라클 모닝 실천가들이 증명한 여섯 가지 간단하지만 강력한 아침 습관을 소개할 것입니다. 이 아침 습관을 통해 당신만의 미라클 모닝을 만들고 당신이 마땅히 누릴 자격이 있는 특별한 삶을 놓치지 않도록 보장합니다. 이 비범한 삶은 통계적으로 우리 사회의 구십오 퍼센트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다고 합니다. 스스로를 아침형 인간이라고 생각하건 그렇지 않건 앞으로는 그 어느 때보다도 매일 아침 훨씬 쉽게 일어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하루의 첫 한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당신의 잠재력을 완전히 깨우고 당신이 바라는 성공의 등급을 만드는 열쇠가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방식을 바꾸면 삶 전체가 바뀐다는 걸 깨닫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한눈에 읽는 기적의 육 분. 지난 수년간 미라클 모닝을 발전시키고 공유하면서 미라클 모닝 실천 시간을 줄이는 것에 대한 필요성을 절감했습니다. 시간에 쫓기는 사람이나 지금 당장은 너무 정신이 없는 상황이라 딱 한 가지 일을 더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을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기적의 육 분입니다. 진정으로 원하는 성공과 행복을 창조할 수 있는 사람으로 거듭나는 데는 더도 덜도 말고 육 분에 투자하면 충분합니다. 아무리 시간에 쫓길 때라도 말입니다. 이 육 분이 얼마나 강력한지 그리고 삶을 얼마나 변화시키는지 깨닫게 되면 당신은 정말 기분 좋은 놀라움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적의 일 분. 고요히 평화롭게 그리고 천천히 깊이 호흡하며 앉아 있습니다. 그 순간을 음미하는 감사의 인사를 할 수도 있고 기적의 여정을 인도해달라는 기도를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어쩌면 명상을 택할 수도 있습니다. 침묵 속에 앉은 당신은 지금 그 순간에 충실해야 합니다. 마음을 차분히 하고 몸을 이완하고 모든 스트레스가 녹아 없어지도록 합니다. 그렇게 평화와 목적과 방향에 대한 감각을 발전시킵니다. 기적의 이 분. 나의 무한한 가능성과 우선 과제들을 상기시켜주는 다짐과 확신의 말을 꺼내들고 처음부터 끝까지 큰 소리로 읽습니다. 내가 가진 진정한 능력을 상기시켜주는 글을 읽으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노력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고 목적과 목표가 무엇인지 살펴보는 동안 진정 원하는 삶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행동들을 실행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그 삶은 당신이 누릴 자격이 있는 삶이며 이제는 그 삶이 가능하다는 것을 당신도 잘 알고 있습니다. 기적의 삼 분. 눈을 감거나 비전보드를 보며 눈에 보이는 듯 생생하게 성과를 그려봅니다. 상상의 대상에 목표에 도달했을 때의 모습과 느낌을 포함시킵니다. 완벽하게 돌아가는 하루, 일을 즐기고 있는 모습, 가족 혹은 중요한 사람들과 미소 짓고 웃는 모습, 그날 성취하고자 했던 모든 것들을 쉽게 성취하는 모습을 그려봅니다. 그 모습이 어떨지 그려보고 어떤 느낌일지 상상하며 그것이 불러올 기쁨을 경험합니다. 기적의 사 분. 감사함을 느끼는 대상, 자랑스러운 기억, 노력해서 얻어진 결과들을 일기장에 적어봅니다. 그러는 사이 당신은 더 강해지고 더 많은 영감을 받으며 더 자신감 있는 사람이 됩니다. 기적의 오 분. 이제 자기 개발서를 한 권 뽑아들고 한쪽이나 두 쪽을 읽는데 기적과 같은 일 분을 투자합니다. 당신의 하루에 적용할 수 있고 나아가 일이나 인간관계의 성과들을 개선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배웁니다. 더 잘 생각하고 더 잘 느끼고 더 잘 사는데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교훈을 발견합니다. 기적의 육 분. 마지막 일 분은 일어서서 몸을 움직이는 데 씁니다. 제자리 뛰기를 해도 좋고 팔 벌려 뛰기를 해도 좋습니다. 팔굽혀펴기나 윗몸 일으키기도 괜찮습니다. 핵심은 심장 박동을 올리고 에너지를 활성화해서 정신을 깨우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있습니다. 평균은 어떻게 성장을 제한하는가? 미국 사회보장국이 발표한 흥미로운 조사 결과 사회에 막 발 디딘 사람들 중 백 명을 무작위로 추출해서 그들이 은퇴할 때까지 사십 년을 추적해 본 결과 부자가 된 사람은 딱 한 명이었습니다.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사람은 백 명 중 네 명이었고 다섯 명은 원해서가 아니라 해야 하기 때문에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서른여섯 명이 사망했고 쉰네 명은 파산해서 주변 사람이나 정부에 의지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겨우 오 퍼센트만이 금전적으로 자유로운 성공한 삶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이 말은 구십오 퍼센트는 평생 힘들게 살아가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처럼 힘겹게 살지 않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그들이 원하는 삶을 창조하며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지금 당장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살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고생과 실패, 후회로 가득한 현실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평균적인 삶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지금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해 자신의 가능성을 증명하십시오. 더 높은 단계의 삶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가족과 친구들, 동료들에게 희망을 선물하세요. 그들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원하는 성공과 행복, 건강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는 스스로를 한계에 가두는 룸미러가 하나씩 붙어 있습니다. 그 거울을 통해 끊임없이 과거를 재현하고 다시 체험합니다. 과거의 나를 지금의 나로 착각하고 과거의 현재에 근거해 지금 내가 가진 가능성을 제한합니다. 나는 이를 룸미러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이 룸미러가 우리를 평범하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룸미러는 우리의 모든 선택을 필터링합니다. 이 거울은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날 것인가 같은 작은 선택뿐만 아니라 어떤 목표를 세워야 하는가 같은 큰 선택을 내릴 때도 과거에 경험한 한계들로 제한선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더 나은 삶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삶과 어떻게 다른지 구분할 수 없게 만듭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사람들은 하루에 오만에서 육만 가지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그 생각의 구십오 퍼센트가 전날, 전날의 전날, 전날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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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생각과 똑같다는 것에서 발생합니다. 그러니 오늘도, 내일도, 이번 달도, 내년에도 삶의 질이 나아지지 않는 게 이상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 묻는다면 그들은 이상한 표정을 짓거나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똑같이 물어보겠습니다. 삶의 목표가 무엇인가요? 당신은 어떤 대답을 들려줄 것인가요? 보통 사람들은 삶의 목표를 분명하게 말하지 못합니다. 매일 아침 그들을 눈뜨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 강력한 이유 말입니다.
사람들은 하루를 버텨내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어려움이 가장 적을 것 같은 일을 선택합니다. 나를 성장하게 하는 고통과 불편을 회피하고 찰나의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평범함에 안주하게 되는 원인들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삶의 목표가 필요합니다. 마음을 움직이고 영감을 주며 매일 아침 잠에서 깨어나게 만드는 목표라면 어떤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더 나은 삶을 살아가게 하는 목표라면 더할 나위 없습니다. 목표는 무엇인지 알아내야 하는 게 아닙니다. 목표는 결정하는 것입니다. 목표는 창조하는 것입니다. 매튜 켈리는 그의 책 삶의 리듬에서 자신의 최고 비전이 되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이 될 수 있는 최고의 사람으로 성장하고 꿈을 추구하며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영감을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의 목표입니다. 이 보편적인 삶의 목표에 따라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다섯 명의 평균에 수렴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당신과 가장 오랜 시간을 함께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만약 게으르고 의지가 약하고 변명만 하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다면 어쩔 수 없이 당신도 그들과 같아질 것입니다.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사람들과 많은 시간을 보낸다면 성공을 부른 그들의 태도와 습관이 당신에게 흡수될 것입니다. 당신을 믿고 존경하며 목표 지점까지 삶을 이끌어주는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그런 사람은 우연히 당신 앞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영향력 집단을 강화하는 사람을 적극적으로 찾아야 합니다. 홀로 불행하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평범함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의 두려움, 불안, 제한적 사고가 당신에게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영향력 집단을 끊임없이 주도적으로 발전시켜야 하고 삶의 가치를 더하고 최선을 이끌어내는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가장 존경하는 멘토인 짐 론은 성공의 정도는 자기 개발의 정도를 초과하기 어렵다 라고 말했습니다. 성공은 우리가 만들어낸 바로 그 사람이 끌어오는 것입니다. 내가 성취할 수 있는 성공의 등급은 나의 지식과 기술, 신념, 습관의 등급과 평행합니다. 앞서 우리가 거둘 수 있는 성공의 등급을 일에서 십까지 매겼을 때 우리는 모두 십 등급의 성공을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원하는 등급의 성공을 얻기 위해 필요한 등급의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연하게도 우리가 원하는 높은 등급의 성공은 성취하기 힘들어집니다. 특별한 삶은 당신의 과거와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지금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하는 일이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 결정하고 그에 따라 삶의 질과 방향이 결정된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특별한 삶을 창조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오늘 노력하지 않는다면 내일도 다음 주도 다음 달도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마지노선으로 그어야 합니다. 마지노선을 긋는 순간 건강과 행복과 성공과 경제적 풍요를 넘어 상상했던 모든 것들로 삶이 채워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기적의 아침이 시작될 것입니다.